수도권에서 가까운 신축주택이 2억 원대로 저렴해졌습니다. 2021년 승인된 2층짜리 주택으로 땅이 148평, 건물은 41평입니다. 아스팔트로 잘 포장된 도로에 접해 있어 차량 진입도 수월하고요. 땅 모양도 번듯한 직사각형입니다. 인상적인 것은 2층 일부가 테라스처럼 개방되어 있어 영상처럼 천막을 쳐서 아파트에서는 할 수 없는 전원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좋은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지금 이제 본건까지 좀 2배속으로 진입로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는 것처럼 차 한 대가 지나갈 정도의 좁은 도로 폭, 아스팔트로 이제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경사가 좀 완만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본건까지 진입하는 데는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전원주택들이 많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가 보면 바로 왼쪽에 요 집은 아니고 요 다음 집입니다. 요 다음 집이 이제 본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건까지 이제 약간 이제 본건에서 내려봤을 때 내리막길이고요. 그래서 이제 정면에 보이는 게 본건입니다. 그래서 본건이 이제 여기가 전경은 아니고요. 뒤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뒤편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색감은 약간 이제 밝은 색이죠. 그 베이지랑 이렇게 색감을 마감을 잘 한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스팔트로 대략 한 4m, 3, 4m, 아, 2, 3m 정도 되는 도로 폭을 갖고 있는 이런 도로에 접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약간 이제 거의 이제 산 바로 밑에 있는 집이라 앞에서 좀 이따 볼 텐데 view가 좀 괜찮더라고요. 제가 드론으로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이제 뒤편의 모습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저렇게 천막이 보이죠? 그래서 이제 천막으로 쳐서 2층 일부에서는 이제 테라스, 좀 긴 테라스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좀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는 게 이쪽이 제가 보기에는 주출입구 같아요. 그래서 뒤로 이렇게 주출입구로 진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건물 아래쪽에는 1층 바로 건물 뒤편에는 이렇게 이제 주차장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정면에 보이는 게 이제 그 또 주출입구는 아니고 후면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제2의 출입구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주차도 건물 뒤편에 이렇게 이제 두 대 정도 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량은 이제 진입이 쉽죠. 바로 앞에 이제 건물 뒤편이 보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주변을 살펴보면요. 대부분 이제 아까 보는 것처럼 대부분 이제 전원주택들, 이 본건하고 비슷한 전원주택들이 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본건과 맞닿은 그런 이제 코너 변인데요. 여기서 이제 밑을 내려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완만하게 경사가 있다는 것을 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좀 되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올라오는 중간에도 이렇게 대부분 이제 신축급 집들이 많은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노는 땅인데 아마도 제 생각으로는 어떤 이제 주택을 지으려다가 좀 만 그런 느낌의 어떤 형태가 이 건물 뒤편에는 좀 보였습니다. 위성 지도를 보면요, 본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사각형으로 지금 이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로에 이제 잘 접해 있죠. 그래서 이 도로 폭이 대략 한 2에서 3m 정도 되는 그런 폭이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완만하게 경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옹벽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계단식의 어떤 이렇게 어떤 이제 옹벽 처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여기가 거의 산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바로 앞에 거의 산자락 바로 앞에 있는 그런 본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완만하게 이렇게 경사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라보는 어떤 그 풍경이나 이런 거는 마을 전체가 좀 내려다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조망이나 이런 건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실이 이쪽이거든요. 그래서 정남향입니다. 그래서 정남향이라는 것도 좀 장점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1층하고 2층도 이제 창이 좀 크게 뚫려 있어 갖고 충분하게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그 위치, 아니, 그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제 일반 지도를 해서 보면요. 여기가 이제 위치가 광주거든요. 경기도 광주. 그래서 광주 같은 경우는 사실 수도권에서도 좀 가까운 편에 속하죠. 그래서 근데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단점이라고 하면은 대중교통, 그러니까 차가 없으면 되게 불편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차가 좀 있어야지 좀 접근성이나 이런 것을 좀 따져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반경을 지금 보면은 곤지암 IC, 그러니까 거리가 이제 직선 거리가 이쪽이 곤지암 IC가 5.3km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차로 가면은 뭐 10분, 15분이면 당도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전철역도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이렇게 해서 초월역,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곤지암역, 이렇게 이제 기차 전철역인가요? 여기 또 지나가요. 그래서 여기가 또 3km니까 대략 10분 정도면은 당도하는 그런 상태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가 아까 그 곤지암역에서 그 반경이 대략 한 3km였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쪽이 이제 그 어떤 그 읍내 생활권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이제 생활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복지센터랑 뭐 마을회관, 파출소, 그죠? 그래서 뭐 학교도 있고요. 그래서 생활권이 약간 이쪽에, 그리고 IC는 이쪽에, 여기도 이제 스타벅스나 이제 진입하는데 스타벅스나 이런 쪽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면내 생활권, 읍내 생활권은 한 5분 10분이면 당도하는 그런 위치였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 이제 또 이제 반경을 대략 한 15km, 지금 요게 이제 빨간색 음영 처리가 된 게 15km거든요. 그래서 15km면은 여기가 길면은 뭐 한 20분, 차로 한 30분 넉넉히 잡은 거예요. 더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위치긴 해요. 그래서 이 30분에 왼쪽에 보면 광주시청이 있어요. 그죠? 광주시청이 있고, 그 다음에 제2 중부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곤지암 IC가 이렇게 있고, 그래서 차가 있으면 이제 외곽으로 빠지기에는 괜찮은 그런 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또 양평군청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천, 경기도 이천이죠. 그래서 이천시청도 20, 30분이면은 양평군청, 광주시청, 경기도 광주예요. 그 다음에 이천, 경기도 이천까지 당도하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보면 영동이에요. 그죠? 강원도 가는 영동고속도로. 그래서 영동고속도로 덕평 IC랑 양지 IC, 그 다음에 호법 JC랑 이천 IC 이렇게까지 아래쪽으로 좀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건물 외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이게 드론으로 위에서 본 건데요. 요게 이제 그 천막 처리를 좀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건물이 2층이 요렇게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테라스로 좀 크게 쓸 수 있게끔 좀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 이런 부분을 메어서 이렇게 크게 그 햇빛을 피할 수 있게끔 비나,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해놨습니다. 여기도 이제 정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가려갖고 이쪽은 안 보이는데 옥상이나 이런 쪽도 보면은 지은 지가 거의 이제 신축급이기 때문에 크게 뭐 하자가 있거나 그래 보이지는 않아요. 그렇죠? 경계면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좀 이제 상태는 양호한 상태의 좀 건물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보면요. 이게 보면은 이쪽 옹벽이 굉장히 커요. 대략 한 1.5m에서 한 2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완만하게 경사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좀 경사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옹벽, 해당 본건에 대해서 이제 경계면은 이제 옹벽으로 잘 처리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남향이거든요. 거실 기준으로. 그래서 정남향입니다. 그죠? 그래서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빛이나 이런 거가 잘 들어와서 괜찮을 것 같고, 창도 좀 시원시원하게 좀 뚫어 놓은, 근데 이쪽은 안 보여 갖고 어떻게 이제 확인이 할 수는 없는데 이렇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마당도 근데 이제 턱이 약간 있죠. 그래서 마당이 평평하게 좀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제 경사면 대략 한 이게 한 그래도 한 50, 한 1m 정도, 1m는 아니더라도 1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계단을 이제 해놓은 거 보니까. 그래서 그게 좀 단점이다. 그쵸? 어떤 이제 완벽하게 좀 활용할 수 있는 계단이 이렇게 약간 이제 턱으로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이제 아까 보는 것처럼 이쪽이 이제 그 주출입구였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서 물론 이제 제2의 입구도 있는데 두 번째 입구로도. 그래서 보면은 이제 입구 본건을 땅을 본건 건물을 받치고 있는 땅도 마찬가지로 그 보면은 이런 식의 경계가 잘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출입구에도 보면은 이제 흙바닥이 아니라 이런 식의 어떤 이제 타일로 돌로 깔아놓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건물 자체가 지금 흰색 밝은 톤에, 이게 주변에 보면은 주변 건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좀 지붕이 그리고 이제 외벽도 그렇고 벽돌집도 그렇고 약간 이제 색감이 있는데, 본건 같은 경우는 좀 그 진한 흰색으로 좀 밝게 그렇게 좀 마감을 한 거라 약간 아담한 느낌하고 좀 밝은 느낌이 좀 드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1층 평면도를 볼 텐데요. 1층 같은 경우는 23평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1층 이렇게 1층 뒤편에 여기 주차장이 있죠. 그래서 여기 뒤편에 바로 주차를 할 수가 있고, 이쪽이 도로였죠. 2에서 3m 정도 되는 도로에 접해 있고, 여기서 이렇게 차를 대는 거죠. 그래서 보면 방 하나, 그다음에 방 2개, 방 3개가 있어요. 그리고 뭐 드레스룸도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방이 총 3개, 그다음에 화장실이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층에는 이제 여기 뭐 세탁실하고 뭐 창고도 있는데요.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층을 볼 텐데요. 2층은 17평이야. 17평이고, 그쵸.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보면은 이제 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이 하나, 그러니까 원룸식으로 좀 빠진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창고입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묶어서 어떤 이제 천막으로 해놓은 게 이제 그런 부분이었고요. 그 계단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1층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쪽 옥상, 이쪽은 이제 방. 그래서 2층 같은 경우는 방 하나, 화장실 하나로 이렇게 보여지고, 총 방 개수를 따지면은 이제 방이 4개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2개다. 그리고 임차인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근저당 최선순위 근저당이 2022년 3월 4일인데요. 지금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기 때문에 낙찰받고 따로 물어줄 돈은 없어 보이는 깔끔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가지 좀 그 유의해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뭐냐면은 지분이 이제 도로가 지금 보시면 뭐 여기 단독주택, 그래서 기호 2번, 기호 3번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제 본건 건물을 받치고 있는 땅이 이게 한 148평, 140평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답으로 되어 있어요, 지목은. 그러니까 이제 현황은 실제 현장 가보니까는 이제 대지로 쓰고 있는데 지금은 답으로 되어 있다. 그렇죠? 여기 현황은 또 대. 그래서 이 지목 변경에 대해서 처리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본건까지 진입하는 이제 도로가 이렇게 이제 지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대략 이 소유자의 지분 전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분으로 따지면 대략 한 18%인데요. 지금 보면은 지적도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분에 대한 거는 여기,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게 이제 18%에 대한 어떤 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땅을 그 인근에 있는 어떤 거주자, 그죠? 거주자하고 이렇게 좀 나눠서 지분을 이렇게 산 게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직사각형으로 땅이 이렇게 이제 140평 정도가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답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옆집 같은 경우는 대지로 잘 빠졌죠. 그리고 여기도 대지로 잘 빠졌고요. 그쵸? 여기도 대지로 잘 빠졌는데 본건만 이제 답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낙찰받고 좀 처리를 할 요량으로 이제 접근을 낙찰받으려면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제 사건 번호랑 뭐 주소랑 이렇게 다 알려드렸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가서 챙겨 보시고, 여기가 이제 광주 공지암이에요. 그래서 1월 13일이고, 그래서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사실 많이 싸졌습니다. 그리고 신축에다가 이제 경기도권, 서울 수도권에서 가격을 이제 전원주택이나 전원생활로, 은퇴생활로 어떤 이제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가격대가 상당히 좀 가격 메리트가 좀 있습니다. 완전한 이제 싼 시골집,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대가 워낙 싸니까 그런 집 말고 수도권, 그다음에서 이제 찾는 분들한테는 한 1, 2억대로 1억 갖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출 좀 받으면 될 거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리고 신축급이다 보니까 지은 지가 거의 이제 4년, 3년 차밖에 안 됐어요. 2021년 승인 건물이니까. 그래서 낙찰 받고 나서 뭐 따로 들어갈 돈은 없어 보이고, 낙찰 받고, 그죠? 세입자한테도 뭐 물어줄 돈 그런 것도 없어 보이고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고 접근을 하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